When evaluating a policy, 정책을 우리가 평가할 때에, 평가하면서, 평가할 때로 해석이 되는 능동의 분사구문이군요. 그래서 evaluating 자리에다가 evaluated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어디에 집중한다? 전치사 on이 반드시 필요하죠. 어떻게 그 정책이 고칠 것인가? 어떻게 정책이 고칠 것인가? 특정 문제를 주어, 목적어 다 들어가 있는 완전한 문장이지. 그래서 how인 것이고 요 how 자리에다 우리가 what을 쓰면 틀리게 됩니다. what 뒤에는 언제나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가야 되죠. 무시하면서 무시하면서 other 뒤에는 뭐 들어가야 된다? 복수명사. 그래서 effects인 거죠. 그냥 effect 단수를 쓰면 틀립니다. have의 목적어가 여기에 that 돼서 날라가 있습니다. 얘도 무시하면서 능동의 분사구문 ignoring, downplaying 자리를 ignored or downplayed 이렇게 수동으로 쓰면 틀리게 됩니다. 경제학자들은 종종 refer to 필요해요. refer to 이 상황을 언급합니다. 의도치 않은 결과의 법칙이라고. 그리고 경제학자들이 언급하는 것이 언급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are referred 이렇게 수동으로 써도 마찬가지로 틀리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합시다. 가정해 봅시다. 접속사 that 너가 부과한다고 관세를 수입된 수동 철강에 뭐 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어, 국내 그 철강 근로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입된 철강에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것을 가정해 봅시다. 여기는 뭐 중요한 게 없네요. importing은 쓰면 안 되죠. 수입시키는. No, no, no. 만약 너가 부과한다면, 굉장히 충분한 관세를 부과한다면 그들의 일자리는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보호를 받는 것이니까 수동이지. 경쟁으로부터. 누구에 의한? 외국 철강 회사들에 의한. if의 조건의 부사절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 시제 안 됩니다. impose 자리에다가 imposing, imposing이 아니라 will impose. 미쳤나봐.
High는 높은의 뜻이에요. 근데 highly는 뭐 하나 빠진 것 같은데 H. Highly는 몹시의 뜻입니다. 그래서 highly 쓰면 안 돼. 충분히 높은 관세라는 뜻입니다. 보호를 받는다, 보호한다? 일자리가 보호한다는 말이 안 되죠. 보호를 받는다. 여러분 생각하기에 쉬울 것 같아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나 의도치 않은 결과가 무엇이다? 접속사대. 일부 자동차 제조사들의 일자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상실됨이니까 수동이지. 어디에 이, 어디에 상실이 돼? 뭐뭐 때문에 로 해석이 되는 to네요. Will be lost 자리에다가 will lose 이렇게 쓰면 틀리게 됩니다. 외국과의 경쟁 때문에. 왜 그럴까? 관세가 보호하지. 어, 철강 근로자들을 보호해주는 관세는 끌어올린다. 타동사 가격을. 그래서 raises 자리에 비슷하게 생긴 rises를 쓰면 틀립니다. rise는 오르다의 뜻이야. 올라간다 또는 산을 오르다 뭐 이런 뜻이죠. 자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로 쓸 수 없어요. 지금 목적어 있지? 타동사인 raises만 쓸 수 있다. 별표. 가격을 끌어올리게 돼. 어떤 가격? 어떤 철강? 국내 자동차 제조업자들이 필요로 하는 그들의 차를 만들기 위해서의 to부정사이죠. To build 자리에다가 building이라고 쓰면은 틀리게 됩니다. building은 말 그대로 만드는의 뜻이 되죠. need의 목적어가 지금 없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국내 자동차 제조업자들은 주어 동사 raise 타동사 아까 얘기했듯이 rise 쓰면 틀리게 되고 가격을 올려야 됩니다. 그들의 차량에 making 만들면서 로 해석이 되는 능동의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making 이 자리에다가 made 수동으로 이렇게 쓰면 틀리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them이 목적어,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으로 만든다. 얘가 목적격 보어라서 별표 형용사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relative라고 쓰면 안 되고 이 부사는 less 수식, less는 attractive 수식. 얘는 형용사로 쓰면 안 되고 attractive 얘를 부사로 쓰면 안 되죠.
왜? 목적격 보어이니까. 보어 자리는 형용사니까. 그리고 가격을, 자, 이것도 잘 봐야 돼. 가격을 raising, 올리는 것, 얘가 주어죠. prices가 주어가 아니라 raising이 주어야. raising은 동명사로 단수잖아. 그래서 단수 동사입니다, 여러분들. 별표. tends 자리에다가 복수 동사인 tend를 쓰면은 틀리게 되죠. 물론 raising 자리에다가 자동사인 rising 쓰면 틀리게 되는 것이고, 자동차 국내 판매를 줄이게 되고 그리고 얘네들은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어, 좀 복잡한 부분이 많네요. 이해 안 되면 꼭 질문하도록 합시다.